입니다. 특히 통일교 천정궁 압수수색 과정에서는 무려 280억 원가량의 현금 다발이 한학자 총재의 개인 금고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꼬리표 없는 이 현금 다발의 용처는 어디입니까? 이 돈이 여의도 뒷골목으로 흘러들어와 민주주의를 오염시키는 검은 연료로 쓰이지 않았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듯 명백한 물증이 쏟아지는 상황이라면 즉각적인 수사를 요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은 윤영호 씨의 오락가락 증언만 붙들고 통일교 특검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법을 비롯한 3대 특검을 당론으로 반대했던 국민의힘입니다. 자당 권성동 의원의 통일교 청탁 의혹과 통일교 신도들의 집단 입당 증거까지 만천하에 드러난 상황에서 특검을 주장하는 저희가 무엇이겠습니까? 지루한 여야 협상으로 시간을 끌며 통일교의 증거인멸과 꼬리자르기 골든타임을 벌겠다는 꼼수와 다름없습니다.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는 성역 없는 엄정수사로 철저히 진상을 규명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물론이고 민주당도 예외는 있을 수 없습니다. 국수본의 명운을 걸고 이 추악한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어내십시오. 수사 결과 어떤 정당이든 통일교와 결탁해 헌법 질서를 유린한 사실이 확인된다면 그 정당은 민주공화국의 공당으로서 존재할 가치가 없습니다. 차제 어느 정당이든 종교단체로부터 불법 자금이나 조직적 지원을 받는 일체의 가능성을 구조적으로 뿌리 뽑아야 합니다. 통일교는 조직 차원에서 정치 권력과 결탁하거나 특정 정당을 지원하지 않았다고 변명하지만 한국 사회에서 정치 권력과 종교 권력 간의 은밀한 결탁은 이미 공공연한 사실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통일교 사태는 이런 구조적 문제가 더 이상 방치돼서는 안 된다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종교단체의 정치적 영향력 행사가 민주주의의 근간을 해치지 않도록 강제하는 법적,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정치 권력이나 경제 권력뿐만 아니라 종교 권력도 헌법과 법률 위에 군림할 수는 없습니다. 신정국가에서는 종교가 정당의 상전 노릇을 할지 몰라도 민주공화국에서 정당의 주인은 오직 국민뿐입니다.